자, 소미하고 승우의 이모, 어?
왜 서소미만 해요?
소미?
네. 근데 왜 나는 없는?
그러면, 아유, 아빠 지나갔다.
근데 왜 나는 없어요?
이쪽으로 가서 봐. 승우 나왔다. 승우가 계곡에서 나왔다.
게임 같다.
아,
아, 아, 아, 아.
이거 승우.
근데 저기 있는 거 뭐예요?
저기, 아빠가 있는 자리지.
아까 전에 나는 여기 지나갔다.
지나갔지. 요 텐트 있네? 어젯밤 여기 텐트에서 잤잖아.
네.
여기는 승우, 소미, 뭐가 텐트가 안 나오면 좋다고?
아저씨, 우리 텐트 안으로 한번 들어가봐요.
근데 나 어디 있어요?
이 텐트 안으로 쏙 들어가봐요.
아, 쏙, 지금은 안 되지, 아까는.
드론이요?
아까 그 드론으로 했어야 돼요?
아까 그 드론을 찍은 거야. 그저께 말 들려. 그냥 말하면 돼. 말해봐, 돼.
안녕. 여기에서 소리가 들려요?
나중에 들리.
아니야, 아니야, 네, 너, 가자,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야, 야, 보내지 마. 아저씨
괜찮아. 또 계속하면 되니까.
안녕.
여기는 경북 문경 소미하고 승우 소현이네 이모 할머니 집 펜션이고, 펜션, 그냥,
패션이 뭐예요? 근데 우리 엄마는요?
엄마, 너네 엄마 이름이 뭔데?
조수진.
조수진.
엄마.
조수진? <laughs> 그래, 알았다.
저 아빠 이름은 뭐예요?
여기는
서석, 서석.
뭔데? 서석재. <laughs> 여기는 마을이고, 마을 봤어?
네.
어,
근데 우리 집은 여기에서 여기 아니에요?
근데
여기 현재 여기지. 짠, 이제 가까이 가겠습니다. 자, 이모 할머니 펜션으로 가까이 갑니다. 요 할아버지 차고.
근데 할아버지 왜 이렇게 말이 너무 빨라요?
말이 빨라? 천천히 해.
<laughs>
아빠 타러 갑니다.
말 안 빨라도 왜 이래?
아빠 타러 가요. 아빠 타러 갑니다.
이거, 여기 소연인가? 지나갔다. 에이, 소연이 지나가버렸다.
다시 소연이 있는 쪽 가요.
여기 누구야? 여기 소미 친구인가?
네.
소미, 여기 이모 할아버지고.
근데 소연이 어딨어요?
소연이 잠깐 나갔다가 잠깐 나왔네? 마지막에 나올 거야. 아빠 차가 어디야? 이거야, 이거야? 이거?
응. 근데 이거 저 처음에 이거 부셔진 거인 줄 알았어요.
그지. 그런 것 같지. 요거 아빠고, 승우고. 이 뭐야? 잠자리 채 들고 있는 거야?
네. <laughs> 이거 누구지? 그 할아버지인가?
그래, 이모 할아버지. 큰 이모 할아버지.
이모 할아버지 여기네요.
이제 여기, 그래. 여기 자세히 나온다, 이제. 아빠도 나오고, 이 누구야? 승우고, 소미고, 아이고, 이모 할아버지는 머리가 대머리네. <laughs>
<laughs> 네, 맞아요. 대머리.
아, 승우 있고, 소미 친구고.
지금도예요.
소미 친구는 몇 살이야?
8살이요.
8살? 6살?
8살.
8살.
근데요,
요건 텐트가 이렇게 돼 있는 거네.
나 친구는 여자짜인데.
웃기다.
6살이야?
야, 너 친구가 왜 여자살이야?
근데 이쪽 쭉 가봐요.
아, 맞다.
아까 촬영한 거라서 지금은 안 돼.
근데 나 어디 있어요?
소연이가 어디서 나오지? 소연이가 지금은 안 보이네. 맨 마지막에 나올 것 같은데.
이게 뭐예요?
그 드론 그림자.
뭐요?
비행기 그림자.
뭐 말이에요?
그림자. 그림자. 소미.
아저씨 등에 난 아저씨 등에 올라갔으면 좋겠는데.
승우. 아이고, 뭐, 야, 비행기, 승우는 뭐 비행기 떨어뜨리려고 막
아니, 아저씨.
아저씨가 아니고 이모 할아버지.
던지네? 할아버지라, 할아버지.
뭐 드론으로 찍은 거야?
아빠 나온다, 아빠. 예.
현이 아빠.
아빠하고 아빠 친구 나온다. 안녕해야지.
안녕. 안녕. 누구세요? 누구세요?
<laughs>
아빠 좀 이따가 와요. 누나, 나 어디 있어요?
그리고, 조금 있으면 나올 거야.
곧 있으면 끝나는 건가?
엄마랑 맨 마지막에 나오더라. 조그맣게 나오더라. 엄마가 여기 위에 있는 줄 알고 봤는데 없고. 여기 오네. 여기 소연이 아니야? 여기지, 여기. 조그만한 거.
아니네요.
여기 소연이 아니야?
나예요.
맞지? 아.
근데 보시야.
이제 끝났는데, 부족한 거는 내일 다시 찍어야 되겠다.
근데 나도 해볼래요.
해볼래?